아! 아, 뭐 하는 거야! 입, 입 닦고 먹어! 아이! 아, 뭐야! 자꾸 하늘에서 코코넛 내려와. 온다는 댓글.
안녕, 유튜브 구독해.
자, 여러분들 오늘 제 신차가 나왔습니다. 계약한 지 막 몇 달 동안 계속 미뤄지고 그래가지고 엄청 오래 걸렸었는데 제 신차가 이렇게 짜자잔! 어예! 신차 나왔어요, 신차. 다음 폐차레이서 투를 감당해줄 제 아방이 N. 그래서 오늘 디컨터 오빠한테 차 소개해주려고 데려왔어요.
야, 야, 차 너무 멋있다.
차 멋있지?
아, 진짜, 진짜 멋있네. 야, 완전 새 거구나.
그지?
안에 막 이런 거 스티커 다 붙어있네.
아니 근데 오빠 왜 이렇게 멀리 살아? <laughs> 나 이거 신차였는데 여기까지 오느라 더러워졌잖아.
야, 이것도 다 새 거네.
아 맞아, 이거 뜯어야 돼.
와,
근데 내 신차 보니까 어때 기분?
멋있지.
진짜?
나는 항상 동생 응원하고. 야, 뒤에 이거는 뭐냐?
이거 날아가지 말라고 잡아주는 거.
뭐가 날아가지 말아야 되는데?
어. 아 근데 좀 아까운데? 아 근데 좀 아까운데 너무 막 야! 아우 씨. 아니 아 좀 아까 아 그건 맞는데 뭔가 좀 아까운데?
어차피 또 부서지는 거 아니야, 이거? 어차피 또 부서지는데 뭔 상관이야.
아니 부셔지
야, 와!
아니
아!
어어 근데 <laughs> 엄청 깨끗하다.
어.
여기만 엄청 깨끗하다. 아 그거 왜 그렇게 나? 아 근데 좀 아깝다 이거 떼는 거. 뭐 한 거야?
아니, 벌레 있어가지고. 벌레 있어가지고 확인해주세요. 벌레 있었었어.
뭐야 방금? 방금 큰 소리 났잖아.
벌레? 큰 소리는 아니야.
방금 발로 찼지? 발로 찬 거 같은데?
무슨 소리야.
짜라라! 와 진짜 새삥 완전.
어.
진짜 아무도 안 타고.
야, 새 냄새 나네, 진짜로. 아!
어어 오빠 그거 그거 조심해, 그거 조심해. 뭐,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자 계속 뜯어볼게요.
어떻게 열어, 이거?
아 뭐 하는데? 아 왜 발로 해?
손이 없었어.
아 그럼 나한테 부탁하면 되잖아.
아, 내가 무슨 동생한테 지금 오빠가 부탁하는 거 봤니?
뭐 하는데? 돌을 왜 가져와? 왜? 안 돼, 부시지 마.
안 부셔.
아 진짜 하면 안 돼. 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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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자, 다음 코스 가시죠. 뭘 보면 됩니까?
야, 이 개새끼야.
야, 이거 열어, 열어, 열어볼 수 있니? 어떻게 열어?
아니, 좀 <laughs> 잘, 근데 살살 다뤄줄래? 신차라고. <laughs> 살살 다루라고.
야, 차가 훨씬 강해.
차가 강해 이러고 앉아있네.
이게 센서인가 여기?
아니, 자꾸 뭐야? 왜 발로 해? 왜 자꾸 발로, 발로 뭔가 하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자고?
너 레이싱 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뭔 소리야? 레이싱 아직 안 했는데.
야, 요 밑으로 공기가 싹 들어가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나 그런 거까진 잘 몰라. 공기 역학적인 거 잘 몰라.
네.
그럼 드라이브 가볼까? 그래도 새 차 뽑았는데, 어? 동생 차 한번 타봐야지. 아니, 오빠 잠깐만, 타지마, 타지마.
한번 밟아만 봐서 살짝.
아니, 아! 아니, 아니, 오빠.
어?
아.
야, 너 밟아봐. 네가, 네가 너.
아니, 아니, 오빠 그게 아니라 남의 차를 탈 때는 어떻게 타야 되냐면, 자, 이렇게, 이렇게 먼저 이렇게 탄 다음에 바로 이렇게 털, 털어주는 매너.
오케이. 네. 아, 신발도 새 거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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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너무 대놓고 개더러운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가 노력해볼게.
발 털어. 아야! 아이고, 아이고, 아, 추워. 이제
야, 이거 너무 빨라가지고 막 카메라 다 떨어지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어때? 기대돼? N모드.
N모드. 어, 빨개지네.
어때? 임, N모드 멋있어?
멋있네.
오빠는 차 타는 약간 성향이 어때?
나?
앞에 느리게 차, 가는 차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하고 싶어?
앞에 나보다 느리게 갈 수 없어.
<laughs> 아, 오빠.
내 차는 이십 년 됐어.
아. <laughs> 아씨, 근데 N모드 소리 어때? 배기음 소리.
근데 확실히 요즘은 전기차가 대세 아닌가?
아니, 희바 지금 내 차 지금 신차 소개하는데 전기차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 시끄럽다고. 시끄럽네. 시끄러운데 N모드니까.
<laughs> 아니, 오빠 좋은 말 많잖아.
시끄러운데? 우렁차네.
어, 그래.
어.
우렁차다는 좋은 말 있잖아.
와, 딱 뭔가 준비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오빠, 내가 팝콘 한번 튀겨줄까?
어. 오! 오, 예!
어때?
오, 진짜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어, 멋진 차네.
그럼.
저 아반떼 있다. 똑같은 아반떼.
아니, 뭘 똑같은 아반떼야. 저 아니지.
똑같은 아반떼 아니야?
완전 다르지. 급이 달라, 급이.
된다네.
나는 그
뭐야, 비상사태다. 뭐야, 왜 이래? 차 고장난 거 아니야?
오빠가 안전벨트 풀었잖아.
뭘 풀어? 나 여기 그대로 있는데.
아, 그래? 그럼 뒤에 귀신이 뭘 팝콘.
아, 아,
뒤에 여러분들은 안 보이죠?
아, 두 명밖에 없는데 뭔 소리야?
<laughs> 아, 맞아.
너 오늘 밥 먹었냐 근데?
아직 못 먹었지. 내가 오빠 밥 사준다 했잖아. 오빠 설마 밥 먹고 온 거 아니지? 밥 사준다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야, 간식 먹자 그러면.
간식?
응.
코코다스 이런 것만 아니면 돼.
아, 코코다스를 왜 해? 몰티저스 이런 건 그냥 한 입에 먹으면 돼.
아, 그럼. 근데 나는 진짜 오빠 되게 존경해.
응. 왜?
오빠 되게 없어 보여.
아니 근데 오빠가 뭔가 사치도 안 부리고 내 주변에는 사치 부리는 사람 되게 많거든.
어. 음. 음. 원래 끼리끼리 만나는 거잖아.
근데 아니 씨, 지금 칭찬을 하고 있는데.
어. 와. 우마이봉 알지?
뭐야?
이거.
아 그거 가루날이잖아!
이거, 이것도 한 번에 먹으면 문제가 없어요.
아 잠깐만, 그거는 진짜 안 돼.
한 번에 먹는 거 보여준다고.
그걸 어떻게 한 번에 먹어? 목 그냥 찔러 먹게? 아! 아, 뭐 하는 거야? 입, 입 닫고 먹어! 아, 왜 비가 내려! 아, 뭐 하는 거냐고!
웃기지 마.
아, 입 닫고 말해! 아, 뭐야, 이게, 오빠!
야, 운전 안 해, 똑바로?
아, 여기 나 숨도 안 쉬어지잖아! 아, 뭐해! 아, 미친 새끼 개새끼야! 아, 개씨야!
아, 내 옷에 다 묻었네. 아이.
아, 미쳤나. 하지마. 아, 오빠! 이제, 아.
뭐, 뭐. 뭐. 어.
아이.
<laughs> 나 먹, 먹여주려고 하다가.
아, 나 근데. 아! 진짜 뭐 하는데!
야, 네가 입 댄 거 어떻게 먹어? 그거 잘라 먹어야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진짜, 진짜 머리 부셔버린다.
이거 뭐야?
아니, 오빠. 내 차만 이렇게 드라이브하기 아쉬우니까 오빠 차도 한번 가자.
아, 내 차는 얼마든지 해주지.
아, 진짜? 오빠 차 한번 드라이브 가자.
와.
아, 뭐야, 쿠쿠다스 먹지 마라, 진짜.
아, 이거 진짜 맛있는 거잖아. 이거 오랜만에 먹는다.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이렇게 작아졌어, 쿠쿠다스가. 어우.
아이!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어허, 운전 똑바로 안 해?
지금 나 이거 경기 나가야 돼!
야, 경기 나가면 어차피 더러워지잖아.
야, 더러워지는 게 아니라 부셔지는 거지. 지금 여기, 아니, 차가 맛있어졌잖아. 아, 진짜! 아, 오빠 여기 쿠쿠다스 있어. 아, 뭐야, 자꾸 하늘에서 쿠쿠다스가 내려와. 아, 근데 진짜 하지 마. 아, 나 이거, 이거 알칸타라 이거 나 패키지 비싸게 돈 주고 했는데 여기 지금 과자 다 스며들었잖아.
알칸타라가 뭐야?
알칸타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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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쁘지, 이거.
아, 예쁘네.
이거는 근데 수습 불가니까 이거, 여기다가 진짜 하면 진짜 다 오빠 채널 다 부셔버릴 거야. 오빠 채널에 내가 댓글을 봤어가지고 맨날 그 약간 음란 <laughs> 댓글.
내려. <laughs> 나는 못 참겠다. 내려. 뭐 분색이야 오빠? 아니 오빠 여동생이 빨간물이다. 미쳤어? 미쳤냐고 지금.
왜?
왜 이걸 방패로 삼아? 치워 이거! 아 미안해 안 할게.
아니야.
어, 이거 근데 집 가서 처먹어.
나도 엄청 더러워졌잖아, 너 때문에.
오빠 입에서 다 토사물 나온 거 아니야.
토산물이라니.
오빠 근데 적당히 해야지. 누가 이, 이따구로 해.
이거 봐요. 아우, 나 더러워졌어.
아 나 세차해야 되잖아. 그만 먹어.
알았어, 알았어.
뭘 꺼냈으면 좀.
그러면 재밌어질래?
오빠 진짜 미안해. 그거 진짜로 진심으로 아닌 것 같아.
야, 마실 건 마셔야지.
아 오빠 진짜 아닌 것 같아.
아주 이거 깔끔하게 마시자고.
아 오빠 진짜.
깔끔하게 마시자고.
아 오빠 진짜로 이거 음료수는 에바야. 아, 아 지금 이거 나 되게 비싼 건데 여기 과장 쓰레기.
아, 왜 안 뜯어줘?
아 진짜 음료수 진짜 하지 마라.
아, 부숴버릴까 열받게 하네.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진짜 아니. 마신다.
아 나 오빠를 못 믿겠어.
그냥 마신다. 아, 야, 나 그 정도로 사악한 사람 아니야.
아, 아 진짜.
나 선은 지키는 사람이야.
지금 선이 어딨는데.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안 해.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아 그지? 비가 자꾸 내리는 것 같아. 아씨 진짜 씨.
야, 근데 행복해. 응?
뭐가 어떤 부분이?
신차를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특권이잖아.
아... 자 도착했고요. 내리세요.
음, 한번 내려보자.
아니 가세요.
<laughs>
여기는 뭐 명치 때려달라고 이렇게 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아이!
진짜 장난이었고.
그래 근데 마음껏 해.
아이, 오빠 그런 거 안 하고.
아니 잠깐 쓰레기.
나 진짜 선물 준비했어.
진짜?
내가 그럼 괜히 이렇게 심하게 장난쳤겠냐?
진짜로?
야, 앞에 보고 내가 딱 뒤를 돌아보세요 했을 때 딱 내가 선물 공개할게.
진짜? 아 뭐야? 진짜지?
아.
보지 마!
어, 절대 보면 안 돼. 진짜 선물이야. 그것 때문에 준비했다.
오빠도 근데 사람이 근데 착하긴 한 것 같아. 뭐지? 피디님 뒤에 뭐 하고 있어요?
아, 근데 너무 감동이다.
감동이라고요? 감동? 뭐지? 감동? 감동? 힌트 주면 안 돼요?
진짜 팔짝 뛰세요.
팔짝 뛴다고? 그리고?
반짝반짝한데?
반짝반짝? 팔짝 뛰고 반짝반짝 거린다고?
너무 예뻐요.
예쁜 거? 차에 아 래핑하나?
뒤에 볼 준비 됐어?
뭐야 나 이제 돌아봐도 돼?
야, 축하해!
야 뭐야! 아 뭐야! 야 이게 야 뭐야! 아 오빠 뭐해!
아, 이거, 야, 이거 불타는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오빠! 야, 이거!
축하합니다.
왜, 왜 그래? 뭐가 문제야? <laughs> 누가 지금 차 한가운데다가 지금 저렇게 나한테 왜 그래?
구미야, 구미야, 이거 하나 잘 들어.
아니, 오빠! 뭐?
차 탔어.
어. 어? 어디, 씨, 어디? 어디? 아, 이거 미친 게 아니야! 아니, 왜?
왜, 왜, 왜? 야, 어차피
<laughs> 왜라고 한 거야, 지금?
어차피 어차피 망가질 텐데.
진짜, 진짜, 오빠, 여기에 묻힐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빠, 여기다 그냥 산채로 묻어버리고 싶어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잠시만요. 피디님. 아니요, 저기 피디. 아니, 심지어 비닐도 다 깔려있었는데 치우고 이렇게 했다고? 이게 지금 쌍으로.
구미야, 여, 여기 봐봐.
왜?
축하해!
어, 뭐야, 뭐야, 깜짝아, 깜짝아! 아, 진짜 그만해, 진짜! 아.
파이팅이다!
뭐 하는 거야? 그만해! 아, 오빠, 아, 오빠, 아, 오빠, 그만, 그만해! 이거 하지 마! 아, 이게 뭐야, 진짜!
웨딩카. 야, 결혼한 줄 알겠다. 야, 어떤 사람이 야, 아반떼 N으로 웨딩카를 하더라.
웨딩카 같은 개소리하고 앉아있네. 저, 저 자식 저거, 어? 결혼 어떻게 하려고 이러고 살고 있냐? 하지마, 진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만해, 이제!
오케이, 그만 끝. 야, 축하한다. 진짜 멋있는 차다.
명치 맞고 싶냐? 네, 오늘 만나서 반가웠고요.
너무 멋진 차, 최고의 차 아반떼 N. 역시
다시는 이런 소개 컨텐츠 안 할게요. 아, 입에 가루 붙어있는 거 개짜증나네. 아무튼 어, 그래, 어.
너무 축하한다. 이걸로 어, 새로운 기록도 갱신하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근데 오빠 진짜로 선물 없어?
줬잖아, 선물. 보여주기까지 했는데.
아, 알겠어요. 야, 오빠 그래도 우리 친하게 지내는 거야? 끝!